LA의 한 조용한 주택가에서 평생을 일한 76세 한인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건 어두 봄날이었다. 그의 아들 데이비드는 아버지의 장례를 마친 뒤 은행 서류를 정리하다 깜짝 놀랐다. 아버지 명의로 된 401k 계좌가 아직 그대로 남아있었던 것이다. 문제는 그 계좌가 한 번도 정리되지 않았고 수익자가 지정되어 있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그는 당연히 가족이 자동으로 상속받을 거라 생각했지만 세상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다. 세무사에게 들은 말은 충격적이었다. 아버지께서 사망하셨다면 이 계좌는 바로 상속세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자녀가 그 돈을 인출하는 순간 그 해의 소득으로 간주돼 높은 세금이 부과됩니다. 그때 데이비드는 깨달았다. 아버지가 평생 모은 노후자금이 결국 자신에게 세금 폭탄으로 돌아왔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먼 나라의 예외적인 사건이 아니다. 미국에 사는 수많은 한인 동포 가정에서 실제로 벌어지는 일이다. 401k는 노후 준비를 위한 훌륭한 제도이지만 그만큼 관리하지 않으면 위험한 계좌이기도 하다. 생전에 이름 한 줄, 서류 한 장을 바꿨다면 이런 일을 피할 수 있었지만 대부분은 나중에 정리하지 뭐하고 넘긴다. 그리고 그 나중은 결국 오지 않는다. 첫 번째 사례는 바로 뉴저지에 사는 72세 여성 박미자 씨의 이야기다. 남편이 몇 년 전 세상을 떠났을 때 그녀는 남편의 401k가 남아있다는 사실조차 몰랐다. 은행에서 편지를 받았을 때는 이미 한참이 지나 있었다. 문제는 남편이 수익자 지정을 하지 않아 계좌가 바로 그녀에게 넘어오지 않았다는 것이다. 은행은 상속 절차를 거쳐야 한다며 복잡한 세무 서류를 요구했다. 그리고 10년 안에 인출하지 않으면 벌금이 부과된다는 설명까지 들었다. 미자 씨는 남편이 평생 모은 돈인데 왜 내가 벌금을 내야 하냐고 하소연했다. 그러나 법은 냉정했다. 사망자의 401k는 배우자라도 자동으로 소유권을 갖지 못한다. 지정이 되어 있어야만 세금 없이 이전이 가능하다. 두 번째 사례는 플로리다에서 벌어졌다. 68세의 이영수 씨는 은퇴 후에도 세금 문제를 피하고 싶어 401k를 그대로 두었다. 그냥 놔두면 나중에 자식들이 쓰면 되지라며 신경 쓰지 않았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뒤 아들 두 명은 유산을 나누는 과정에서 심각한 세금 문제에 부딪혔다. 아버지 계좌가 전통형 401k였기 때문에 인출 시점에 전액이 과세 대상이 된 것이다. 게다가 형제 간 상속 분할이 불분명해 분쟁까지 생겼다. 결국 둘 다 세금과 변호사 비용으로 계좌의 절반 이상을 잃었다. 영수 씨는 생전에 그 돈은 아이들에게 남겨줄 마지막 선물이라 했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다. 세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의 한 부부 이야기다. 남편은 75세, 아내는 70세였고 둘 다 평생 일해 모은 401k를 따로 보유하고 있었다.
그러나 남편이 병원에 입원한 뒤 세상을 떠나면서 아내는 그 계좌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 1년 넘게 그대로 두었다. 그 사이 계좌는 사망자 계좌로 분류돼 IRS의 통보를 받았다. 아내가 뒤늦게 인출했을 때 이미 세금과 벌금이 함께 청구됐다. 우리는 아무것도 나쁜 짓을 한 게 없는데 왜 이런 세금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사실상 남편의 은퇴자금이 세금으로 사라진 셈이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는 공통점이 있다. 모두가 그냥 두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다는 점이다. 401k는 노후를 위한 자금이지만 사후에는 세금에 덫이 될 수 있다. 그 이유는 제도 구조 때문이다. 401k는 세금이 유예된 계좌다. 즉, 평생 세금을 미뤄둔 채 불어난 돈을 노후에 인출하면서 세금을 내게 되어 있다. 그런데 사망 시점이 되면 그 유예된 세금이 한꺼번에 자녀나 배우자에게 넘어간다. 또한 2019년부터 시행된 새 규정으로 인해 자녀가 상속받은 401k는 예전처럼 평생 유지할 수 없다. 10년 인출 규정이 생겼기 때문이다. 즉, 상속자는 사망 후 10년 안에 잔액을 전부 인출해야 하며 그 과정에서 매년 세금을 내야 한다. 고소득자인 자녀일수록 세율이 높아지므로 아버지의 은퇴자금이 자녀의 세금 폭탄이 되는 구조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가장 중요한 것은 생전에 수익자 지정을 정확히 해두는 일이다. 배우자나 자녀 이름을 명시적으로 등록해야 하며 이혼이나 재혼 후에도 반드시 갱신해야 한다. 지정이 되어 있으면 상속 절차를 거치지 않고 세금 부담도 줄어든다. 반면 수익자가 없으면 법원 절차를 통해 일반 상속 자산으로 분류되어 세금이 커진다. 두 번째로는 로스 계좌로 전환하는 방법이 있다. 전통형 401k는 인출할 때 세금이 붙지만 로스형은 미리 세금을 내는 대신 인출 시에는 비과세가 된다. 생전에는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자녀에게는 세금 없이 물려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다. 실제로 재정 전문가들은 자녀가 고소득자라면 미리 로스 전환을 고려해야 한다고 조언한다. 세율이 낮은 시기에 미리 세금을 내두면 향후 세금 인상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다. 세 번째로는 신탁계좌를 활용하는 것이다. 단순히 은행 계좌에 남겨두는 대신 401k를 신탁 안에 넣어두면 사망 후에도 지정된 규칙에 따라 인출과 분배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하면 세금 폭탄을 피하면서 자녀 간 분쟁도 막을 수 있다. 그러나 이 방법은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시간이다. 사망 후 상속 절차는 느리게 진행된다. 그동안 세금 계산, 행정처리, 법적 분쟁이 꼬리를 문다. 따라서 생전에 미리 정리하고 가족에게 정보를 공유해야 한다. 내 계좌가 어디에 있고 어떤 종류인지, 누구에게 넘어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절반은 해결된다. 미국 사회에서는 이런 문제로 매년 수많은 가정이 손해를 본다.
SSA나 IRS는 개인의 계좌 상속을 대신 처리해주지 않는다. 본인이 직접 지정하고 관리해야 한다. 그런데 한인 시니어들 중에는 아직도 그냥 두면 알아서 되겠지라고 믿는 분들이 많다. 그러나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다. 모든 금융기관이 데이터로 움직이고 잘못된 정보 하나로 상속 전체가 꼬일 수 있다. LA의 데이비드 씨도 결국 몇 달의 싸움을 거쳐 아버지 계좌를 정리했지만 세금으로 빠져나간 돈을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아버지는 평생 검소하게 사셨는데 결국 그 돈이 세금으로 가버렸습니다. 그의 말에는 후회와 슬픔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401k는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정리해야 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점검해야 한다. 내 계좌의 수익자는 제대로 되어 있는가? 자녀가 인출 규정을 알고 있는가? 혹시 내가 떠난 뒤 그 돈이 세금으로 사라지지는 않을까? 이 질문에 명확히 답할 수 없다면 지금이 바로 준비해야 할 때다. 재산을 남기는 것은 단순히 돈을 남기는 일이 아니다. 마음을 전하는 일이다. 그 마음이 진정한 유산이 되려면 401k도 생전에 반드시 정리된 사랑으로 남겨야 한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LA 76세 아버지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다. 전문가의 시선에서 본다면 401k 상속 문제는 단순한 세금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은퇴자금의 마지막 단계이자 세대 간 자산 이전의 설계 문제다. 많은 분들이 401k를 퇴직과 동시에 마무리된 일처럼 여기지만 실제로는 퇴직 이후가 진짜 시작이다. 세법은 생전의 관리뿐 아니라 사후의 이전까지 정밀하게 규정하고 있기 때문이다. 먼저 구조부터 짚어보자. 401k는 세금이 유예된 계좌다. 즉, 불입할 때 세금을 내지 않고 인출할 때 과세가 된다. 이것이 장점이자 함정이다. 생전에 인출하지 않고 그대로 남기면 그 세금 의무는 상속자에게 자동으로 넘어간다. 세금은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미뤄질 뿐이다. 이 계좌의 상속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하나는 배우자가 상속받는 경우, 또 하나는 자녀나 제3자가 상속받는 경우다. 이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르다. 배우자가 상속받을 경우 선택의 폭이 넓다. 남편의 401k를 자신의 이름으로 옮겨 본인 계좌로 이어갈 수 있다. 이때는 세금이 붙지 않는다. 또 필요할 때마다 기존 규정대로 인출하면 된다. 하지만 자녀가 상속받는 경우는 전혀 다르다. 자녀는 사망한 부모의 계좌를 자신의 이름으로 전환할 수 없다. 대신 상속 401k라는 별도의 형태로 보유해야 한다. 문제는 이 상속 401k가 10년 규정을 적용받는다는 점이다. 이 규정은 2019년 보안법 개정 이후 새로 도입된 것으로 자녀가 상속받은 401k의 잔액을 10년 안에 모두 인출해야 한다고 정했다.
이전에는 평생에 걸쳐 조금씩 인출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제한이 생겼다. 따라서 10년 안에 돈을 전부 찾아야 하며 그 과정에서 매년 인출 금액만큼 세금을 내야 한다. 특히 상속자가 고소득자라면 세금 부담은 훨씬 커진다. 이게 바로 세금 폭탄의 핵심이다. 그렇다면 이 세금 폭탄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401k의 수익자 지정이 가장 중요하다. 수익자를 명확히 해두면 상속 절차가 훨씬 간단해진다. 만약 수익자가 없으면 계좌는 유산의 일부로 분류돼 법원 절차를 거쳐야 한다. 이 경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상속세가 별도로 부과된다. 따라서 생전에는 반드시 수익자 정보를 확인하고 배우자나 자녀 이름이 맞는지, 생년월일이 최신 상태인지 점검해야 한다. 재혼이나 가족 구성 변화가 있으면 즉시 업데이트해야 한다. 이런 기본적인 관리 하나로 수천 달러의 세금을 절약할 수 있다. 둘째, 401k 중 일부를 로스 계좌로 미리 전환하는 전략이 있다. 로스 계좌는 불입할 때 세금을 내고 인출 시에는 비과세다. 생전에는 손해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상속세를 크게 줄인다. 예를 들어 70세의 세율이 낮을 때 일부를 로스로 옮기면 사망 후 자녀가 그 돈을 인출해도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 반면 전통형 401k는 인출 시마다 세금이 붙는다. 많은 재정 전문가들은 상속을 고려한다면 로스 전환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말한다. 단, 전환 시점의 소득에 따라 세금이 달라지므로 회계사와 상담해 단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다. 셋째, 계좌 분산도 중요하다. 하나의 401k에 모든 자금을 묶어두면 상속 시점에 세금이 집중적으로 몰린다. 일부는 인출해 현금성 자산으로 전환하고 일부는 로스로 옮기며 나머지는 신탁 형태로 관리하면 유연성이 커진다. 세금뿐 아니라 의료비, 장례비 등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할 수 있다. 넷째, 신탁계좌 트러스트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신탁은 401k를 직접 물려주는 대신 일정한 규칙을 설정해 자동으로 분배하도록 돕는다. 예를 들어 자녀가 일정 나이에 도달했을 때만 인출하거나 필요한 목적 교육비, 의료비 등에만 사용하도록 지정할 수 있다. 신탁을 설정하면 세금 부담을 나누어 낼 수 있고 자녀 간 갈등도 예방된다. 다만 신탁 설정에는 법률 비용이 들기 때문에 재산 규모가 큰 경우에 적합하다. 다섯째, 사망 전 필수 인출금을 확인해야 한다. 401k는 일정 나이가 되면 매년 일정 금액을 반드시 인출해야 한다. 이를 필수 최소 인출금이라 한다. 73세부터 적용되며 인출하지 않으면 미납액의 절반이 벌금으로 부과된다. 많은 시니어들이 이 규정을 몰라 IRS 벌금을 맞는다. 더 큰 문제는 사망 시점에 인출하지 않은 금액이 있으면 상속자가 그 벌금을 대신 내야 한다는 점이다. 따라서 생전에는 매년 인출 의무를 점검하고 자동 인출 설정을 해두는 것이 안전하다.
여섯째, 세금 보고 시기를 맞추는 것도 중요하다. 상속 401k에서 인출한 금액은 소득으로 계산되므로 다른 소득과 합쳐져 세율이 높아질 수 있다. 따라서 인출 시점을 분산시키면 세금이 줄어든다. 예를 들어 연말에 한꺼번에 인출하면 고소득 구간에 들어가 세율이 오르지만 매년 나누어 인출하면 세금 부담을 완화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은 세무 전문가의 계산이 필요하다. 일곱째, 자녀에게 반드시 정보를 공유해야 한다. 많은 시니어들이 금융정보를 숨기거나 미루는 이유는 복잡해서다. 그러나 자녀가 사망 후 서류를 찾지 못하면 계좌가 휴면 자산으로 분류되어 정부로 이관된다. 실제로 매년 수천 개의 401k가 이런 이유로 사라진다. 간단한 메모라도 남겨두자. 내 401k는 어느 금융사에 있고 수익자는 누구이며 잔액은 얼마인지. 그것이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다. 여덟째, 상속 후 자녀가 해야 할 일도 명확히 알려줘야 한다. 부모가 세상을 떠나면 자녀는 먼저 금융기관에 사망증명서를 제출해야 한다. 이후 상속 401k 계좌가 자동으로 생성되며 그때부터 10년의 카운트가 시작된다. 인출 시점과 금액을 계획적으로 조절해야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다. 일부는 매년 균등하게 나누어 인출하고 일부는 로스 전환으로 분산하는 것이 현명하다. 이처럼 401k의 상속은 세금의 기술이다. 단순히 돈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세율, 제도를 함께 계산해야 한다. 미국의 세법은 끊임없이 변한다. 2026년 이후에는 감세법이 만료되면서 세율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 지금처럼 낮은 세율일 때 미리 전환하거나 인출 전략을 세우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아직은 괜찮겠지라는 마음이 결국 가장 큰 비용을 부른다. 또한 시니어들이 자주 하는 오해 중 하나는 나는 재산이 많지 않으니까 상속세는 상관없다는 생각이다. 하지만 401k는 금액이 크지 않아도 소득세로 과세되기 때문에 상속세와는 별개의 문제다. 상속 규모와 상관없이 인출 시점의 소득세율이 결정한다. 전문가들은 이런 조언을 덧붙인다. 첫째, 70대에 들어서면 401k의 목록을 만들라. 계좌 종류, 금액, 수익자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하라. 둘째, 73세 이후에는 RMD 스케줄을 자동화하라. 실수 한 번으로 벌금이 수천 달러에 이를 수 있다. 셋째, 상속 의도를 명확히 하라. 모든 자녀에게 균등하게 나누려면 각 계좌의 분배 비율을 미리 정해두는 것이 좋다. 넷째, 세금 제도 변화를 꾸준히 확인하라. IRS와 SSA의 발표를 참고하면 인출 시기 조정이나 로스 전환의 시점을 잡는 데 도움이 된다. 마지막으로 상속을 단순히 재산 이전으로 보지 말자. 이것은 가족 간의 신뢰와 사랑의 전달이다. 준비된 상속은 가족을 지키지만 방치된 상속은 분쟁과 세금을 부른다. 특히 미국에 사는 동포 시니어들에게는 더 중요하다. 가족이 흩어져 있고 행정 절차가 낯설기 때문이다.
LA 76세 아버지의 사례는 한 가정의 비극이 아니라 수많은 시니어의 현실을 보여준다. 평생 모은 노후자금이 세금으로 사라지지 않게 하려면 지금이 바로 준비의 시간이다. 수익자를 점검하고 계좌를 정리하고 자녀에게 알려주는 일은 단 하루면 충분하다. 그 하루의 수고가 가족의 미래를 지킨다. 인생 후반의 재정은 돈보다 의도가 중요하다. 401k를 단순한 투자 계좌로 보지 말고 내 가족에게 남기는 계획된 선물로 보아야 한다. 그렇게 준비된 상속만이 세금을 넘어 사랑을 남긴다.